선물이 엄청 많이 왔어.
또 유튜브네?
아니야.
이거 뭐야?
유튜브만 온 게 아니야.
아, 다 유튜브 게 아니야?
옆에 거는 카카오야, 카카오.
어떤 거?
카카오 프렌즈.
어, 그러네. 이건 카카오네.
요건 카카오, 요건 유튜브.
내 선물이야 이거?
아니, 내 건데
왜 내가 개봉해? <laughs> 네 선물 왜 내가 개봉해?
난 안 씻었으니까. <laughs>
어, 필라다.
뭐야?
필라 거다.
이게 콜라보 했다고 하는 건가 보다.
예정이 장난감. 요헤이!
쩡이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laughs> 장난감 받았다.
응.
장난감 생겼다.
먹진 않고 엄청 좋아해.
어. 네, 엄청 많아, 쩡이야.
쩡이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인데 이거.
아니, 느낌이 부드러운 거 같은데? 모자인가? 어? 번고지 모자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 진짜. 왜냐면 저희 진짜 번고지 모자 사고 싶어서 사자 보자 했었는데.
와, 근데 그게 딱 생겼다고?
근데 이거 또 나 머리통이 커서 이거 안 들어가겠다.
에이, 설마. 그렇게 커 보이는데. 안 들어가네?
어? 머리를 넘기고 써야겠는데?
비 오는 날 뭔가 피해야 될 것 같은 살인마 느낌이야.
<laughs>
오! 와, 강석이 세트 아니야, 진짜?
이거는 여행 다닐 때 내가 많이 쓸만하겠다.
강석이가 좋아하는 <laughs> 것들이네.
네.
진짜로 말도 안 돼.
이건
해볼래. 아, 이렇게, 우와, 게이밍이랑 핀나랑 콜라보 한 거다. 완전 신이 났어요, 지금.
쭈그레.
강순이 무서워.
후드티?
후드티.
뒤에 모자 있어요.
오, 그것까지 다 입으면 나 유튜버입니다. 나 게이밍 유튜버입니다.
<laughs> 나는 아니니까 너가 입어야 돼.
내가 입으면 딱, 게이밍 유튜버입니다. 이런 거. 강순이 아직도 저기 숨어있대요. 먹어는 싶은데. 강순이는 이거 안 갖고 놀 것 같은데. 쩡이가.
하나 더 주고. 이게 좀 줄까?
응. 어?
봤어?
지금 냄새 맡고 있어. 왜 물어본다. 왜 물어본다.
이건 다른 거네?
우리 애들이 장난감을 먹진 않아가지고 다행이야. 저런 거 위험할 수 있거든, 먹는 애들은. 그건 뭐야?
이건 똑같은 거다.
아, 똑같은 거를 두 개 주셨나 보다.
아까 세트이고, 근데 이게 달라. 이건 이게 들어있어.
뭐야? 아, 우리가 둘이니까.
아, 이거 그냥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를? 배지? 배지라 해야 되나? 이런 걸 주셨네.
봐봐.
이런.
이게 크리에이터 타운 배지인가 보다. 어휴, 야, 씨, 돈 많이 들었겠다. 이거 배지 하나 만드는데 비싼데. 금속 배지. 근데 이거 이렇게나 많이?
응?
와.
이거는 똑같은 거 같아. 사이즈 지영이 거랑 내 거랑.
아유, 어쩜 부부라고.
그래서 어째 이번에 내 것도 <laughs>
너무 감동이야. 그치?
잘 입겠습니다. 모자 한번 써봐야겠다 나중에. 이게 더, 그러니까 더 큰 걸 거 아니야.
아, 요건 더 큰 거 아니야?
지금 써봐?
응. 우와.
도망가! <laughs> 쩡이 어디 갔어 공? 입에 있어?
물고 있어.
입에 있어?
물고 있어.
또 없나 욕심쟁이 또.
이것도 다 그거야? 이거 그냥 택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입마개.
아, 입마개. 뜯어봐. 쩡이가 애견운동장 갔을 때 자꾸 이런 소리가 내서 좀 무서워하시는 것 같아서 입마개를 사왔습니다.
입마개 한번 사봤는데 쩡이가 엄청 싫어할 텐데 어쩔 수 없어. 넌 너가 다른 애들 싫어하게 만들었으니까 너는 어쩔 수 없어.
무서워하는 게 없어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소리가 나도 무서워서 지 먹을 건 줄 알고
얼굴에 딱 채우는 걸걸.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주둥이가 이렇게.
레아 그 혀도 내밀 수 있는 구멍 있잖아? 물 먹을 수 있는? 자기의 미래도 모른 채 오로지 공만.
이건 뭐람?
헉, 카카오 게임즈랑 그 프로모션 했잖아.
아, 진짜?
오,
어? 이거 뭐야? 어? 충전기인가 보다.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셨거든?
어.
근데 내가 충전기 갖고 싶다 했어.
아, 아, 아.
보조 배터리가 없어서.
아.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보내주신 거야.
이건 컵.
컵, 머그컵. 좋아.
컵도 있으면 좋지.
응.
뚜껑 있는 라이언 컵.
오, 오, 귀엽다.
귀엽네.
응. 퀄리티가 좋은데?
어. 손잡이도 큼직하니.
응. 무거워.
어.
오.
여기다 이렇게 나무처럼 해서.
아, 텀블러 컵.
이것도 이쁘게 만드셨다.
오, 무거운데?
어.
보온이 잘 되겠어. 너무 좋고요.
아직도 놀아?
아직도 신났어. 아직도 아주 신났어.
진짜?
아주.
이건 가벼워.
쩡이 아직도 물고 놀아? 장난감만 주면 아주 너무 신나해. 쩡이 내일 미용 가지요. 쩡이 여기 봐봐. 쩡이 여기 봐봐. 또 뭘 주려나. 간식을 너무 신나게 먹어서 입이 아주 떡 졌어. 코 박고 먹어가지고. 여기 꿀잠 바디 플로우라고 써있거든?
아, 아하.
뭐야?
어, 귀여운 건데?
우와.
오, 오, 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완전 큰데?
그러게? 이거 어디다 놔야 돼?
내가 안고 자는 베개 아니야?
아, 귀여워.
뭐야?
뜯어봐?
촉감. 바로 저 갖다 놓자. 침대.
안방에?
어. 오, 쩡이가 좋아하는 면이다.
아, 쩡이가 좋아하는 거.
되게 이렇게 신중하게 귀를 넘기네. 쩡이 그거 자기 냄새 맡게 해달래. 물고 갈 수 있을까? 오! 뜯는 거 아니야?
뜯을 것 같은데? 못 뜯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뜯진 않을 거야. 응. <laughs> 흥미 바로 끝났거든. 이야. 선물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카카오 유튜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